지금 단양 팔경 중에서 중선암이요. 중선암. 저쪽으로 이제 내려가서 보면은 산에 바위가 있다고 그래요. 여기는 이제 계곡에 그 바위들이 크네요. 커. 바위들이. 계곡에 바위들이 커요. 커. 산이 크고 산세가 험하다 보니까 바위들이 엄청 크네요. 엄청 크네, 바위들이. 아까 하선암 받고 이제 중선암, 상선암은 더 위로 더 올라간다네. 에휴. 뭐 재밌는 거 해요. 어디 요렇게 50m 가면 있다고 그래요. 중선암이래요. 팔경 중에 단양 옛날부터 산 좋고 물 좋고 산이 크고 산세가 험하고, 그러니까 산이 높으면 골이 깊더라. 골이 깊으면 물이 많더라. 물을 막으면, 그물 막으면, 그물 막아서 호수가 좋더라고요. 호가 좋더라고요. 호가 좋더라고요. 단양 팔경. 산 좋고 물 좋고 그래서 단양 팔경. 좋긴 좋아요. 좋긴 좋네요. 설악산이 아까 찍었는데요. 가면서 찍었는데 설악산보다 더 설악산이 더 설악산, 설악산보다 더 험하고 좋아요. 더 설악산 바위도 엄청 크고요. 바위도 산이 크다 보니까 산세가 험하다 보니까 바위도 엄청 크고요. 계곡의 바위도 엄청 크고 바위도 산세가 험하다 보니까 산세가 기암괴석으로 바위도 엄청 크고요. 어우, 얼마나 좋네요. 바위들이 널찍널찍하고 크고 그냥 막 이렇게 큰 바위는 계곡에 이렇게 큰 바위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 저 단양 팔경이라고 하나 봐요. 기암괴석 완전히 그냥 막 바위 하고 막 산세도 기암괴석으로 산세 좋고 물 좋고 산 좋고 물 좋고 단양 팔경 바위 물소리 좋으시죠? 단양 팔경, 단양 팔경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처음 왔어요. 지나다니기는 여러 번 지나다녔는데 여기 온 것은 처음이고요.
이게 충북하고 경북하고 강원도 그 사이 경계요. 아이슈, 아우 조심해야 되네. 아우, 산소도 기암 계속으로 험하고요. 멋있더라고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설악산보다 더 그냥 설악산 같아. 바위들이 그냥 엄청 커요, 바위들이. 제가 거기다 가봤는데 계곡을 <coughs> 전국의 계곡을 거기다 가봤는데 이렇게 큰 데는, 바위가 이렇게 큰 데는 없어요. 바위들이 완전히 겁나 커요. 바위들이 겁나게 커요. 바위들이. 산 좋고 물 좋고, 산이 높으면 골이 깊더라. 골이 깊으면 물이 많더라. 그물 막아서 호요 호. 그물 막아서 단양호인가? 호 이름이 단양호? 아, 그 바위가 하선암, 중선암, 상선암 그러건데 하선암 보고 왔고 중선암이라고 하는데 더 이상 갈 수가 없는데요. 어떤 바위를 말할까요? 바위가 이제 크고 엄청 크고 하도 많다 보니까 알 수가 없네요. 바위가 어느 것인가. 저쪽에 산 저쪽에 있다고 했는데, 산 저쪽을 보면 있다고 했는데 더 이상 이제 갈 수는 없고, 더 이상 이제 험해서 험하게서 갈 수는 없고. 상선암, 하선암 멋있네요 진짜. 그냥 계속 바위들도 막 이제 계곡의 바위들도 그냥 계속 그냥 산이 아니고 완전히 기암 괴석으로 돼갖고 바위들도 이 바위들이 하도 이제 바위들이 많아가지고 어느 게 긴지 모르겠네요. 바위가 크고 좋은 바위가 많아갖고 요 바위가 긴가? 요 바위가 긴가? 중선암, 중선암. 요 바위가 긴가? 저 바위가 긴가? 저 바위.
바위도 하도 크고 많아갖고 어느 건지 모르겠네요. 바위들이 엄청 커요, 엄청. 바위들이 엄청 커요, 엄청. 물소리 좋죠, 예, 물소리. 바위들이 엄청나게 커요, 바위들이. 아우, 이렇게 큰 바위는 처음 봐요. 또 가봐야죠.